대화를 읽고 잘못 말한 친구를 찾고 그 이유를 설명해 보세요. 준기, 연수, 슬기 세 명의 친구가 각각 하는 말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준기 24와 32의 공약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라고 했죠. 24와 32의 약수 중에 모두 1과 자기 자신을 약수로 가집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수는 1이 맞습니다. 최소 공약수라는 말은 없지만 가장 작은 공약수는 바로 1이므로 준기는 맞는 말을 했습니다. 연수는 24와 32의 공약수는 두 수를 모두 나누어 떨어지게 한다. 나누어 떨어지게 한다는 개념은 약수이고요. 모두 떨어지게 한다라고 하였기 때문에 이 개념은 공약수의 개념이 맞습니다. 따라서 연수의 말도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슬기의 말을 살펴봐야겠네요. 그죠? 슬기는 공약수는 24와 32 중에서 공약수는 가장 큰 수는 4야. 결국 우리는 24와 32 공약수를 구할 수밖에 없죠. 한번 구해볼게요. 24는 1과 24 자기 자신, 그 다음 2와 12, 그 다음 3과 8, 그 다음 4와 6으로 되어 있고요. 32는 1과 32 자기 자신, 그 다음 2와 16이겠죠. 16. 그 다음 4, 3은 안 되고 4와 8, 4, 8이 32니까 그 외에는 되는 나누어 떨어지는 수, 두 수를 곱하여 32가 되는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 중에 가장 공통되는 것들 동그라미 쳐보는 거죠. 동그라미 치면 2가 동그라미 되고, 그 다음 4가 동그라미가 되고, 또 보니까 8이 있네요. 8이 있습니다. 따라서 최대 공약수는 4가 아니고 8이기 때문에 우리 슬기의 말이 틀린 것 같아요. 잘못 말한 친구는 슬기이고, 이유는 24의 약수는 1, 2, 3, 4.
8, 12, 24이고, 다음 32의 약수는 32인데, 네, 24와 32의 공약수는 1, 2, 4, 8이며 최대 공약수는 8이기 때문이죠. 네, 이렇게 이유를 설명하면 될 것 같습니다.